예멜리얀 필랴이, 막심 고리키. 이렇게 된 바에야 제염소에 가야지 별 수 있나? 이 제염이란 것이 아주 더러운 놈의 일이기는 하지만 그거라도 해야지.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굶어 떼질 테니 말이다. 이렇게 짓거리고 나서 나의 친구 예멜리얀 필랴이는 호주머니에서 벌써 10번째 담배 삼지를 꺼내어 그것이 어제처럼 오늘도 텅 비어 있는 것을 확인하자 푹 한숨을 내쉬고 침을 퇴하고 뱉었다. 그러고는 획 돌아서서 휘파람을 불면서 찌는 듯한 더위를 토해내고 있는 구름 한 점 없는 하늘을 쳐다보기 시작했다. 나와 그는 일감을 구하지 못하였으므로 오데사에서 한 3km쯤 되는 모래사장에 누워있다가 굶주린 배를 안고 그곳을 떠나오는 길이었다. 에멜리안은 머리는 초원 쪽으로 발은 바다 쪽으로 두고 모래 위에 길게 누워있었다. 물결은 기슭으로 밀려왔다가는 쏴하니 부드러운 소리를 내면서 그의 더러운 맨발을 씻어주고 있었다. 그는 햇볕을 피해 눈을 지그시 감고 어떤 때에는 고양이처럼 기지개를 켜기도 하고 또 어떤 때에는 바다 쪽으로 움직여 내려가기도 했다. 그럴 때마다 물결은 그의 어깨까지 덮쳐오곤 했다. 그는 그것을 좋아했다. 나는 포구 쪽을 바라보았다. 거기에는 청회색 연기의 소용돌이에 쌓인 돛대의 숲이 솟아있었다. 거기에선 아련한 닻의 쇠사슬 소리, 기관차의 기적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거기서 돈벌이에 대한 우리의 깨진 소망을 소생시켜 줄 만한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으므로 일어서면서 예멜리안에게 말했다. 어쩌겠나? 제염소라도 가자. 그래, 가세. 그런데 자네 잘 될까? 그는 나를 보지 않고 미심쩍은 듯 말했다. 거기 가봐야 알지. 그러니까 결국 가보자 말이군 그래? 예멜리안은 사지를 꼼짝도 하지 않고 되뇌었다. 그럼 물론이지. 하하, 어쩌겠나. 그것도 일인데 가보자. 이 망할 놈의 오데사는 이따위 것은 악마가 삼켜버리라라. 이대로 여기 남아있을 거야. 망할 놈의 포구. 땅속으로라도 들어가 버려. 좋아, 일어서 가자. 욕설을 아무리 해봤자 도움될 것 하나 없어. 어디로 가지? 제염소로? 그래, 이보라고 제염소에 가보았댔자 아무런 의의가 없어. 금방 자네가 거기 가야 한다고 말하지 않았는가? 그건 사실이야. 내가 말했어. 내가 그렇게 말했지. 난 내가 말한 것을 말하지 않았다고 하진 않아. 아무런 이의가 없을 거라는 것도 역시 옳아. 그건 또 왜 그렇지? 왜라니? 그럼 자넨 거기서 우리를 눈이 빠지게 기다리다가 어서 오십시오. 예멜리안 씨와 막심 씨 수고를 좀 하시고 우리 돈을 받으시오 라고 말할 줄 알고 있었는가? 천만에. 세상 일이 그렇진 않아. 문제는 바로 지금 자네와 나는 우리 육신의 완전한 주인이라는 데 있는 거야.
그럼 좋아. 그만 가세. 잠깐 기다려. 우리 먼저 그 제염소의 지배인님한테 가서 될 수 있는 대로 공손하게 말해야 해. 자비로운 나으리, 존경하는 약탈자, 흡혈귀여, 우리는 당신의 흡혈귀에게 육신을 권하려고 왔습니다. 이것을 하루 낮밤에 60카페이카로 벗겨 마음껏 우려먹지 않으시겠어요? 그 다음엔 그래, 그거야. 일어서 가자. 저녁 때까지는 생선공장에 갈 수 있어. 그물 당기는 것을 거들어주자. 저녁을 먹여줄지도 몰라. 저녁을? 그 옳은 말이야. 먹여줄 거야. 어부들이란 좋은 사람들이야. 가자 가자. 그러나 친구, 우린 그 밖에 아무것도 구하지 못할 거야. 그 까닭은 우리에겐 한 주일 내내 운이 없었어. 형편이 이런 걸. 그는 물에 빠진 생쥐처럼 되어 일어서서 기지개를 켠 다음 밀가루 자루 두 개로 만든 바지 주머니에 두 손을 넣고 이리저리 더듬더니 빈손을 꺼내 얼굴에 가져가면서 익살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이리 보고 저리 보고 하였다. 아무것도 없어. 나흘째 사는데도 역시 아무것도 없어. 큰일이야 친구. 우리는 가끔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면서 해안을 걸어갔다. 밀려왔다 밀려갔다 다시 나가는 파도가 부딪힐 때마다 리드미컬한 소리를 내는 조개 껍질이 섞인 보드라운 모래에 두 팔이 빠졌다. 때때로 우무 같은 해파리, 고기, 물이 흠뻑 밴 시커멓고 이상스럽게 생긴 나무 조각 따위가 파도에 밀려 올라와 뒹굴고 있었다. 바다에서는 상쾌하고 상그러운 바람이 불어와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고 모래먼지의 작은 소용돌이를 일으키면서 초원으로 날아갔다. 항상 명랑하던 예멜리안이 왠지 침울하게 보였으므로 나는 이것을 눈치채고 그를 즐겁게 해주려고 해보았다. 어이 예멜리안, 뭐든지 좀 얘기해봐. 자네에게 얘기를 하고 싶어도 혀에 맥이 없어. 왜냐하면 배가 텅텅 비었다. 사람에게 있어서 배란 놈은 중요한 거야. 어떤 병신이라도 보라고. 배 없는 병신은 없을 거야. 퉁소처럼. 배가 든든해야 결국 마음도 생기가 돌아. 사람의 모든 행위는 배에서 나오니까. 그는 잠시 잠자코 있었다. 아, 이봐. 만일 지금 바다가 1000루블을 내게 탁 던져준다면 대포집을 차려 자네를 대리로 하고 난 스탠드 밑에 침대를 놓고 술통에서 직접 이 입으로 파이프를 끌어오는 거야. 기쁨과 즐거움의 샘에서 한 모금 마시고 싶으면 즉시 자네에게 명령하지. 막심, 꼭지를 털어 벌컥벌컥벌컥 직접 목구멍으로 쏟아 넣는다. 들이켜 예멜리안, 좋아 악마야, 내 목이라도 졸라 죽여라. 이 농군의 흑토 지주의 목을. 어이 자네 약탈에 홀랑 빼앗아 훌렁 뒤집어 놔. 해장하러 온다. 예멜리안 파블로비치 외상으로 한 잔 주게. 뭐라고? 외상으로? 외상은 안 줘. 예멜리안 파블로비치 자비를 베풀라. 좋아 주마. 집마차를 가지고 와 한 잔 주마. 하하, 이런 배불떡이 악마 같으니 니놈의 배에 구멍을 뚫어놓고 말 테다.
아이, 어찌 그리 잔인한가 봐. 그자는 굶주렸어. 농부로군. 뭐라고? 굶주렸다고? 그러면 난 배고프지 않단 말이야? 이봐, 난 세상 밖으로 나오는 날부터 굶었어. 이런 거 법률에 기록되어 있지 않아? 암, 그자는 굶주려 있어. 왜? 흉년인가? 처음엔 그자의 머리에 흉년이 들고 다음엔 밭에 든다. 그건 그런 거지. 왜 다른 제국에는 흉년이 안 들까? 왜냐하면 그곳 사람들의 머리는 뒤통수나 긁으라고 있는 게 아니야. 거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친구, 거기에서는 오늘 비가 필요 없으면 내일로 연기할 수도 있어. 또 태양이 너무 내려 쪼이면 뒤로 좀 밀어놓을 수도 있다네. 그런데 우리나라엔 어떤 방법이 있지? 속수무책이잖아, 친구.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모두 농담이야. 그런데 정말 1000루블하고 대포집이 있으면 그건 참 심각한 일이야. 그는 입을 다물고 버릇대로 담배 쌈지를 더듬어 꺼내 그것을 훌렁 뒤집어보고 짜증스러운 듯이 침을 뱉고 바닷속에 던져버렸다. 파도는 그 더러운 주머니를 집어 기슭에서 가져가려 했으나 이 선물을 자세히 살펴본 후에 다시 기슭으로 던져버리는 것이었다. 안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버리란 말이야. 예멜리안은 젖은 샴지를 집어들고 거기에다 돌을 넣고 휘둘러 바다 멀리 던져버렸다. 나는 웃음을 터뜨렸다. 어이, 왜 웃어? 역시 같은 인간이군. 책을 읽으며 책을 가지고 다니기까지 하여도 인간을 몰라? 내 눈박이 도깨비 같은 놈. 이것은 나를 두고 하는 말이었다. 예멜리안이 내게 내 눈 달린 도깨비라고 부른 것으로서 나는 나에 대한 그의 격분의 도가 매우 강하다는 것을 알아챘다. 왜냐하면 그는 모든 존재에 대한 격렬한 분노와 증오의 순간에만 나를 그렇게 불렀기 때문이다. 대체적으로 본의 아닌 안경이라는 이 장식은 그의 눈에 비치는 나에게 우리가 처음 친분을 갖게 되었을 때 나는 그와 짝이 되어 어떤 루마니아 기선에 석탄을 실었고 그와 똑같이 남루한 옷을 입고 전신은 상처투성이로 마귀와 같이 새까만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당신이라고 깍듯이 존경하는 어조로 부르지 않으면 달리 부를 수 없으릴 만큼의 무게와 의의를 주었다. 나는 그에게 사과하고 어느 정도 그를 진정시키기 위해 구름과 태양 관리에 대한 그의 지식은 신화의 영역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증명해보려고 애쓰면서 외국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다. 저것 봐, 정말이 아닌가. 그럼 그럼. 그는 가끔 이런 말을 양념으로 쳤다. 그러나 나는 여러 외국과 그 나라의 생활 양식에 대한 그 흥미가 보통 때와는 달리 그리 크지 않다는 것을 느꼈다. 예멜리안은 멀리 앞만을 뚫어지게 바라볼 뿐 내 말은 거의 듣지 않았다. 그건 모두 그럴 거야. 그는 한 손을 막연하게 저으면서 내 말을 가로챘다. 그런데 내가 자네에게 묻고 싶은 것은 바로 이거야. 만일 우리가 지금 돈을 가진, 거금을 가진 사람을 만났다면 말이야. 라고 그는 힐끗 옆에서 내 안경을 들여다보고 이렇게 힘주어 말했다. 자네라면 자네 자신의 향락을 위해 그를 죽이겠나?
물론 아니야 라고 나는 대답했다. 인간은 누구나 남의 재산을 밑천으로 자기의 행복을 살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아. 후, 그래? 그것은 책 속에 적절히 기록되어 있지만 다만 양심을 위해서만이고 사실은 그런 말을 처음으로 생각해낸 바로 그 양반이라도 만일 궁색해지면 틀림없이 자기가 살기 위해 기회를 보아 누군가를 죽였을 거야. 권리야. 그야말로 권리지. 예멜리안의 위압적이고 힘줄투성이인 주먹이 내 코끝에 불쑥 나타났다. 사람은 누구나 방법이 다를 뿐이지 항상 이 권리에 따라 행동하는 거야. 역시 권리야. 예멜리안은 길고 허연 눈썹 밑에 깊숙이 두 눈을 숨기고 양미간을 찌푸렸다. 나는 그가 화났을 때 그를 반박하는 것이 무익하다는 것을 경험삼아 알고 있기 때문에 잠자코 있었다. 그는 발밑에 뒹구는 나무 조각을 바다에 집어던지고 푸 한숨을 쉬더니 이렇게 말했다. 이제 한 대 피웠으면 좋겠는데. 나는 오른쪽 초원을 바라보는 순간 땅에 누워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두 양치기를 발견했다. 잘 있었나? 예멜리안이 그들에게 소리쳤다. 담배 없나? 그들 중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에게 고개를 돌리고 씹다만 풀줄기를 내뱉고 느릿느릿 말했다. 담배 있느냐는군. 허이 미하일. 미하일은 우리들과 대화하는 것에 대해 하늘에게 허락을 구하기라도 하듯 하늘을 쳐다보고는 우리에게로 몸을 돌렸다. 잘 있었나? 그는 말했다. 대관절 어딜 가나? 오차코프의 제염소에 가는 길이야. 저런. 우리들은 말없이 그들 옆에 자리를 잡았다. 어이 니키타, 갈가맹이들이 다 쪼아먹기 전에 어서 주머니를 집어넣어. 니키타는 교활하게 코웃음을 치고 주머니를 집어올렸다. 예밀리아는 이를 부드득 갈았다. 그렇게 자네들 담배가 필요한가? 태워본 지 꽤 오래됐어. 나는 대답했다. 왜 그렇게 됐어? 피우면 되지 않아? 에이 자식, 악마 같은 우크라이나 놈. 그만둬. 줄 테면 줘. 웃지 마. 변절한 놈. 초원을 쏘다니다가 혼을 잃어버렸나? 예멜리아는 눈을 부라리면서 외쳤다. 양치기들은 부르르 떨면서 벌떡 일어나 길다란 지팡이를 쥐고 서로 꼭 붙어섰다. 어이 형씨들, 한번 해보자는 거야? 싹싹 꺼져. 악마 같은 우크라이나 놈들은 격투를 하려고 했다. 그것은 의심의 여지가 조금도 없었다. 예멜리안도 불끈 쥔 주먹과 이글이글 타는 눈으로 보아 역시 결투를 불사할 결심인 것 같았다. 나는 싸움에 참가할 흥미가 없었기 때문에 양쪽을 화해시키려 했다. 잠깐만 형제들, 내 친구가 좀 격분해서 뭐 대단치 않아. 그보다는 자네들 그렇게 아깝지 않거든 담배를 좀 주게. 그럼 우린 갈 길을 떠나겠네. 미하일은 니키타 역시 바라보았다. 니키타는 미하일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두 사내는 피식 웃었다. 진작 그렇게 말할 일이지. 그러고 나서 미하일은 스위타, 우크라이나 지방의 긴 웃도리입니다. 스위타의 호주머니에 손을 넣고 거기서 커다란 담배 쌈지를 꺼내 내 앞으로 내밀었다. 자, 담배 담게. 니키타는 주머니에 손을 넣더니 큼직한 빵과 소금을 잔뜩 친 베이컨 한 조각이 든 주머니를 내게 내밀었다. 나는 그것을 받았다. 미하일은 빙그레 웃고 담배까지 쥐어주는 것이었다. 니키타는 볼멘 소리를 했다. 잘 가. 나는 고맙다고 했다. 예멜리아는 시무룩하니 고개를 떨구고 꽤 큰 소리로 욕을 찌끄렸다. 돼지 악마들아. 우크라이나 놈들은 우리를 계속 돌아다 보면서 무거운 비틀걸음으로 초원 멀리 사라져갔다. 우리는 땅바닥에 주저앉아 그들에게는 벌써 관심도 두지 않고 베이컨이 든 맛 좋은 희끄만 빵을 먹기 시작했다. 예멜리아는 요란스럽게 찝찝거리고 씩씩거리면서 웬일인지 모르게 내 시선을 피하느라고 안간힘을 쓰는 눈치였다. 해는 졌다. 저 멀리 바다 위에는 어둠이 깔려들어 파르스름한 앙금처럼 잔물결을 덮으면서 우리 머리 위로 흘러오고 있었다. 바다 끝에서는 가장자리에 진홍색 수를 단 노릇거리한 보랏빛 구름이 뭉게뭉게 솟아올라와 어둠을 더하면 초원 쪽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그런데 초원의 가장자리 저 멀리에는 진원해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진홍색 햇살이 부채꼴 모양으로 펼쳐져 대지와 하늘을 아주 유연하게 물들이고 있었다. 파도는 기슭을 치고 바다 이쪽에는 장밋빛, 저쪽은 금푸름색들이 놀라울 만큼 아름답고 위력이 있었다. 자, 이젠 한 대 피우세. 우크라이나 놈들, 개새끼들. 예멜리아는 이 한마디로 우크라이나 놈들과 깨끗이 청산하고 천천히 한숨을 내쉬었다. 더 갈까 아니면 여기서 하룻밤 세울까? 나는 더 걷고 싶은 생각이 없었다. 자자. 나는 이렇게 결심했다. 그럼 자고 가자. 그는 이렇게 말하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땅바닥에 쭉 몸을 뻗었다. 예멜리아는 담배를 피우며 침을 뱉었다. 나는 사방을 둘러보면서 경탄할 만한 저녁 광경을 즐기고 있었다. 해안에 부딪히는 단조로운 파도 소리만이 요란스럽게 울려 퍼졌다. 부자를 낚는 것은 뭐라고 하더라도 기분 좋아. 만일 그런 일을 잘한다면. 예멜리아는 불쑥 이런 소리를 했다. 작작짓거리게. 나는 말했다. 짓거리다니 뭘 짓거린다는 거야? 그 일은 꼭 될 거야. 내 양심을 믿어. 난 47이야. 난 한 20년 이 일에 골치를 썩혔어. 내 생활이란 게 도대체 뭐야? 개 같은 생활이지. 개집도 없고 한 조각의 빵도 없고 개만도 못하지. 과연 내가 인간일까? 아니야 친구. 인간이 아니고 구더기나 짐승만도 못해. 누가 날 이해해 줄 수 있을까? 누구도 이해 못해. 만일 내가 인간들이 잘 살 수 있다는 것을 안다면 왜 난 잘 살 수 없을까? 응? 제기랄 것, 망할 것.
그는 느닷없이 내게 얼굴을 돌리면서 재빠르게 말했다. 이봐, 언젠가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을 뻔했어. 난 쓸모없는 인간이다. 저주받은 놈이야. 바보야. 가엽게 생각했어. 어때, 더 말할까? 나는 얼른 동의의 뜻을 나타냈다. 예멜리안은 담배에 불을 붙이고 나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이것은 친구 풀타파. 이 풀타파는 우크라이나의 하리코프 서쪽에 있는 도시 이름입니다. 풀타파에서 있었던 일이야. 그러니까 8년 전쯤 일이지. 난 어느 상인의 집에서 먹고 자면서 점원 노릇을 했지. 그는 목재상이었어. 한 1년은 별일 없이 무사히 지냈지. 그 다음엔 갑자기 술을 마시기 시작하여 주인의 돈을 한 60루블쯤 꿀꺽 해버렸어. 그 죄로 난 재판을 받고 석 달 동안 강제 노동을 하는 바람에 고생했지. 형기를 마치고 나왔지만 이제 어딜 가겠나? 도시에서는 날 다 알지. 다른 도시로 가려니 가진 것도 입을 것도 없지. 그래서 안면에 있는 어떤 수상한 사람한테 갔어. 그 사람은 선술집을 하면서 젊은 아이들이랑 그들의 일을 숨겨주며 불법적인 일을 하고 있었네. 그러나 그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놀랄 정도로 정직하고 지혜 있는 머리를 가진 젊은이였어. 그자에게 간 거야. 자, 파벨 페트로프 좀 도와줘 라고 말하니 그럼 도와주고 말고 사람이 털새기 같으면 서로 도와야지. 여기서 지내도록 해. 그리고 잘 봐두게 라고 말하지 않겠나. 이 파벨 페트로프란 자는 영리한 사내였어. 친구, 난 그를 매우 존경하고 있었으며 그자도 날 무척 좋아했어. 그는 낮에 스탠드 뒤에 앉아서 프랑스의 강도에 대해서 책을 읽곤 했어. 하긴 그의 책은 강도에 관한 책 일색이었지만 여하튼 들어보면 정말 깜짝 놀라 까무라칠 만한 놈들이 또한 놀랄 만한 일을 해치우는 거야. 그리고 꼭 비참하게 실패하는 거야. 머리도 좋고 솜씨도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말이야. 자넨 날 비웃는군. 그런데 책의 끝에 가서는 갑자기 재판에 회부되고 그것으로 끝장이야. 모든 것은 순간의 숲으로 돌아가는 거야. 난 파벨 페트로프네 집에서 한 달, 두 달 있으면서 그자가 읽는 것이나 얘기하는 것을 들었지. 그러다 보니 수상한 젊은 아이들이 들락거리면서 시계니 팔찌냐는 귀중품을 가지고 오는 거야. 보건대 놈들의 일에는 한 푼의 이해도 없는 것이었어. 물건을 훔쳐오면 파벨 페트로프가 반값을 주었어. 친구, 그자는 정직하게 치르더군. 당장 어이 줘. 이렇게. 그리고 곧 술추름에 노래 고함 그리고 무엇 하나 남지 않아. 친구, 아무 가치 없는 일이더라고. 그리고 한 사람이 재판에 회부되면 다른 놈도 그리로 가게 되지. 무슨 그렇게 대단한 이유냐? 100루블 훔친 야간 강도 혐의야. 100루블. 과연 인간의 생명이 100루블밖에 나가지 않는단 말인가? 바보 새끼들. 그래서 내가 파벨 페트로프에게 말했어. 파벨 페트로프, 이 모든 것이 어리석고 손을 댈 만한 가치조차 없지 않은가?
어떻게 자네에게 말하면 좋을까? 그는 말했어. 한쪽에서는 암탉이 나달을 쏟아먹고 있는데 반해 다른 쪽에서는 정말 범사에 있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존경이라는 것이 없단 말이야. 요점은 바로 거기 있는 거야. 과연 자기 가치를 알고 있는 인간이 자기의 손을 몇 푼의 도둑질로 더럽힐 수 있을까? 결코 그럴 수는 없을 거야. 예를 들면 나만 해도 그렇지. 자기의 지혜로 유럽의 문화에 접촉한 사람인 내가 100루블에 자신을 팔겠나? 그리고 그자는 나에게 예를 들어 자기를 알고 있는 인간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를 가르치기 시작했어. 우리들은 이런 식으로 오래 이야기했지. 그 후 나는 그자에게 이렇게 말했네. 파벨 페트로프, 난 오래전부터 행복을 시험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 당신은 세상 경험이 많은 사람이니까 어떻게 결국 무엇을 하면 좋을지 충고로 날 좀 도와주지 않겠나? 잊고 말고. 하지만 사소한 일이라도 남의 도움을 빌리지 않고 자기 모험으로 자기의 계산으로 얼른 처리하는 것이 좋지 않겠어? 예를 들면 오바이모프는 목재소에서 혼자 마차로 보르스라를 지나 돌아온다. 그런데 자네도 아다시피 그는 늘 돈품께나 지니고 있어. 목재소 점원으로부터 매상금을 받거든. 일주일분의 매상고야. 그들은 하루에 300건 이상은 거래를 할 거야. 자네는 여기에 대해 뭐라고 말할 수 있겠나? 나는 깊이 생각해 보았지. 오바이모프란 내가 점원으로 일하고 있던 바로 그 상점 주인이었거든. 일은 일석이조인 셈이야. 즉 내게 한 그자의 처사에 앙갚음도 되고 맛있는 빵 한 조각을 뺏을 수도 있으니까. 잘 생각해야 해 라고 내가 말하니 생각하지 않을 수 없지 라고 파벨 페트로프는 대답했어. 그는 입을 다물고 천천히 담배를 말기 시작했다. 저녁 노을은 거의 사라지고 오직 한 줄기 장밋빛 리본이 매 초마다 더 창백해지면서 어두워진 하늘에 나른한 듯이 꼼짝 않고 얼어붙은 깃털과 같은 구름의 가장자리를 겨우 물들이고 있었다. 초원은 물을 끼얹은 듯이 고요하고 구슬펐다. 그리고 끊임없이 바다에서 번져오는 상냥스럽게 물결치는 소리는 단조롭고 부드러운 울림으로 그 구슬픔과 고요를 더했다. 바다 위에는 마치 비로드처럼 남쪽 하늘을 장식하기 위해 어제 비로소 만들어진 것 같은 새롭고 깨끗한 별이 하나둘 연이어 밝게 반짝이기 시작했다. 그래서 친구, 난 그 일을 좀 생각해보고 그날 밤에 브루스클라 근처의 숲속으로 가서 한 7푼트, 이 1푼트가 409.5g입니다. 한 7푼트 무게의 쇠굴대를 가지고 가서 숨었네. 그게 아마도 10월하고도 하순이었던 것 같아서 아주 적절한 밤이었네. 사람의 마음처럼 어두웠지. 장소 또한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었어. 바로 거기 다리가 있었는데 그 내리바지의 판자가 하나 쪼개져 있었기 때문에 말이 천천히 걸어야 했어. 나는 엎드려서 기다리고 있었지. 그 순간에는 친구, 장사꾼 10명이라도 해치울 만큼 악에 받쳐 있었어. 딱! 그러면 그만이야. 그럼.
난 엎드려서 이봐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다네. 한 방이면 그러면 돈이 생긴다. 그렇고 말고 딱 결국 이렇게 하면 다 되는 거야. 자네는 혹시나 인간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천만의 친구. 자네가 내일 무엇을 할지 우선 말해보게. 정신 나간 소리야. 내일 자네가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절대로 말할 수 없어. 난 엎드려서 한 사람을 기다렸어. 그런데 엉뚱한 일이 생겨서 전혀 생각지도 않은 일이 생겼단 말이야. 보니까 시내 쪽에서 누군가가 마치 술 취한 사람처럼 손에 지팡이를 들고 비틀비틀 걸어오는 거야. 뭐라고 중얼거리는데 잘 알아들을 수 없었어. 그러다가 급기야 울더라고. 훌쩍거리는 소리까지 들렸어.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데 보니까 농사꾼 아낙네 같더군. 피를 먹을 것 망할년. 가까이 와봐라. 욕이나 실컷 해주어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아낙네는 곧바로 다리 쪽으로 가서 별안간 얘 왜 그러니? 라고 외치질 않겠어? 정말 친구 이렇게 외쳤어. 난 온몸이 부르르 떨렸어. 무슨 일일까? 하고 난 생각했어. 그런데 그 여자가 이번엔 내게로 오는 거야. 나는 땅에 납작 달라붙듯이 엎드려 온몸을 떨었어. 내 아기는 도대체 어디에 숨었단 말인가? 아낙네가 곧 올라와 당장 날 밟아버릴 판이었어. 그런데 그녀는 다시 소리치는 거야. 왜 그래? 왜 그래? 그리고 섰던 자리에 그러니까 거의 나와 나란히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는 거야. 그리고 거기서 친구, 지금도 자네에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듣기만 해도 심장이 찢겨지는 듯한 목소리로 울부짖어대기 시작했어. 그러나 난 찍소리 못하고 엎드려 있었어. 그녀는 계속 울부짖고 난 고민에 사로잡히고 말았어. 냅다 도망치자 하고 생각도 해보았어. 그런데 그때 달이 구름 사이에서 나와 밝게 비추는데 정말 얼마나 겁이 나든지 팔꿈치를 짚고 나는 몸을 약간 일으켜서 아낙네를 건너다 보았지. 그런데 거기서 친구, 모든 것은 수포로 돌아가 버린 거야. 내 모든 계획은 망쳐버렸어. 보니까 심장이 방망이질을 하는 거야. 조그만 계집애가 정말 어린아이가 얼굴은 희고 양볼에는 곱슬머리가 흘러내려 있었고 눈망울은 커다란 게 요렇게 빤히 쳐다보더라고. 그러면서 작은 어깨를 떨고 눈에선 커다란 눈물방울이 하나 둘 계속 꼬리를 이어 줄줄 흘러내리고 있었어. 난 말이야 친구, 측은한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난 일부러 기침을 했어. 캑캑캑. 그러자 그녀가 외치는 거야. 누구야 누구야. 말하자면 놀란 셈이지. 그래서 난 곧 저 벌떡 일어서서 말했어. 나다. 당신은 누구예요? 그녀가 말했지. 그녀의 눈은 동그랗게 뜨고 몸은 우무가 끓듯 와들와들 떨리고 있었어. 당신은 누구예요? 라고 다시 묻더군.
내가 누구냐 말이지? 무엇보다도 넌 나를 무서워하지 마라. 난 너에게 나쁜 짓은 안 한다. 난 이처럼 사람이야, 건달패야. 난 이렇게 말했어. 그래 결국 거짓말을 했지. 내가 상인을 죽이기 위해 여기 숨어 있었다고는 말할 수 없지 않겠나? 그런데 그녀는 대답하기를 그런 건 내게 아무래도 좋아요. 난 여기 투신 자살하러 왔으니까요. 그녀는 내가 소름이 쭉 끼치도록 진지하게 말했어. 자, 거기서 내가 무슨 할 일이 있겠나? 예멜리안은 속상한 듯이 양팔을 벌리고 저으면서 온화하게 웃으며 나를 보았다. 그래서 친구, 난 느닷없이 말을 하기 시작했어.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난 자신의 귀가 솔깃할 정도로 말을 했어. 무엇보다도 그녀가 젊고 매우 아름다웠다는 얘기를 가장 많이 했을 거야. 그녀가 미인이었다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었지. 절세의 미인이었어. 정말이야. 이름은 리자라더군. 결국 난 이렇게 말했어. 그런데 뭘 그걸 아는 사람은 없어. 뭐? 마음이 말했어. 그래. 그런데 그 처녀는 내내 참으로 진지하게 뚫어지게 날 바라보다가 느닷없이 생긋 웃었어. 예멜리안은 불 꺼진 주먹을 허공에 휘두르면서 목소리에도 눈에도 눈물을 머금고 온 초원을 향하여 울부짖기 시작했다. 그녀가 생긋 웃을 때 나는 완전히 녹아버려 그녀 앞에 무릎을 꿇고 말았어. 그리고 말했어. 아가씨, 아가씨. 이 말밖에 할 수 없었어. 그런데 그 여자는 내 머리를 두 손으로 부둥켜 안고 내 얼굴을 들여다보더니 그림처럼 생글생글 웃었어. 입술을 실룩거리면서 무언가 말하고 싶어 하는 거야. 한참 애를 쓰더니 이렇게 말을 하더군. 당신은 좋은 사람이네요. 당신도 역시 나처럼 불행하군요. 그렇지요? 얘기해 보세요, 나의 좋은 분. 그리고 말이야, 이 친구야. 정말이야. 또 그뿐만 아니야. 그 여자는 여기 내 이마에 키스도 해주었어. 정말이야. 알겠어? 정말이야. 어이 친구. 47년이라 내 평생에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었어. 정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날 난 뭘 했나? 오, 인생이여. 그는 고개를 손 위에 파묻고 덤덤해졌다. 기이한 이야기에 초연해진 나는 깊은 잠속에서 고르게 그리고 깊이 호흡하고 있는 누군가의 거대한 가슴과 같은 바다를 잠자코 바라보고 있었다. 이윽고 여자는 일어서며 내게 이렇게 말했어. 날 집에 데려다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떠났지. 걸어가는데 내 발에 감각이 없었어. 이 여자는 줄곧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였지. 그런데 말이야, 그 여자의 부모는 장사꾼인데다 그녀는 외동딸이라서 버릇없이 자랐던 거야. 나중에 대학생이 하나 와서 그녀를 가르쳐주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게 되었어. 대학생은 그 후 떠나고 여자는 그를 기다리기 시작했지. 사내가 갈 때에 거기서 공부를 다하고 결혼하러 돌아온다고 그랬대. 그 둘 사이에 이런 언약이 있었지. 그런데 남자는 돌아오지 않고 그 여자에게 너는 내게 어울리지 않아 라고 편지를 보냈어. 물론 처녀는 격분했지. 그래서 여자가 그렇게 된 거야. 결국 여자가 나에게 신세 타령을 하는 동안에 나는 이렇게 여자와 같이 그녀가 살던 집에까지 갔네.
자, 여보세요. 잘 가세요. 내일 난 여기서 떠날래요. 아마 당신은 돈이 필요할 텐데요. 어머, 사양 말아요. 라고 말하는 거야. 아니야, 아가씨 필요 없어. 고마워요. 라고 나는 말했어. 자, 여보세요. 사양 마세요. 받겠다고 그러세요. 라고 그녀는 떼를 썼지. 나는 그때까지 형편없는 누더기를 걸치고 있었지만 그래도 말했지. 필요 없어, 아가씨. 아, 친구, 왠지 그런 게 문제가 안 되었어. 돈이 문제가 아니었단 말이야. 난 그 여자와 헤어졌어. 여자는 무척 상냥스럽게 이렇게 말했어. 전 언제까지나 당신을 잊지 않겠어요. 당신은 생판 남인데도 난 어쩐지. 그러나 그게 무슨 상관이야? 예밀리아는 다시 담배에 불을 붙이면서 말을 뚝 끊었다. 여자는 들어가 버렸어. 나는 대문 옆 벤치에 앉았네. 슬퍼지더군. 야경원이 왔어. 뭐 때문에 여기 나타났지? 뭐라도 훔치려고 그러는가? 라고 말했어. 그런데 이 말이 내 마음을 무던히도 아프게 하는 것이었어. 난 놈의 낯짝을 힘껏 때렸어. 고함소리, 호각소리. 경찰서로 가자. 뭐라고? 경찰서로 가려면 가자. 평생토록이라도 쳐넣어라. 난 매일반이야. 난 다시 그를 때렸어. 나는 벤치에 앉은 채 도망갈 생각도 안 했지. 밤을 새웠어. 아침에 풀려났지. 파벨 페트로프한테 갔어. 어딜 쏘다니다 왔지? 그는 웃으면서 묻더군. 내가 그를 바라보았지만 어제와 다른 게 없는 똑같은 사람이었어. 그러나 무엇인가 새로운 것이 보이는 듯도 했어. 난 결국 그에게 자초지종 얘기를 다 했지. 그는 아주 진지하게 듣더니 나에게 이렇게 말했어. 예멜리안 파블로비치, 자넨 바보야, 얼간이야, 썩 나가주시지. 이게 어찌 된 거야? 그렇다면 그가 옳지 않았단 말인가? 난 나왔어. 그것뿐이야. 정말로 이렇게 일은 끝났어, 친구. 그는 잠자코 땅바닥에 몸을 쭉 뻗었다. 그리고 두 손을 포개어 베고 비로드 같은 별 하늘을 쳐다보았다. 사방은 여전히 고요했다. 기슭에 부딪히는 파도 소리는 점점 더 부드러워지고 조용해지기 시작하여 우리들의 귀에 가냘프고 꿈과 같은 숨소리를 날라올 뿐이었다.